가습기 살균제에만 유해물질이 들어간 게 아닙니다. 현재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방향제와 탈취제 등의 원료에서도 유해물질이 확인됐는데요. 정환경부는 이를 알면서도 일 년 넘게 방치해왔습니다. 이어서 김명섭 기자입니다.
가습기 살균제 파동 이후 시중에서 방향제와 탈취제를 사는 걸 망설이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자칫 호흡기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분사가 되면 직접적으로 호흡기로 들어가게 되면 좀 위험하지, 좀 좋지 않지 않을까.
환경부 국립환경과학원이 지난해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방향제와 탈취제, 방충제의 원료를 조사한 결과 유럽연합이 사용 금지한 유해물질 일곱 종을 확인했습니다. 들이마실 경우 대부분 호흡곤란이나 폐기능 정지, 폐렴, 신장이나 간에 독성을 줄 수 있는 유해물질입니다. 환경부는 그러나 국내 사용을 금지시킬 명확한 법령이 없다는 이유로 일 년 넘게 아무런 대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죄송하지만 외국에는 방향제 탈취에다가 biocide를 안 넣습니다. 방향제 탈취를 넣는 순간 그건 biocide 제품이 되거든요.
십삼 년 전에도 가습기 살균제 원료가 분사됐을 때 해로운지 여부에 대해 환경부가 이미 심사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환경부는 당시 유독물질이 아니라는 엉터리 심사 결과를 관보에 고시하고도 지금껏 심사했다는 사실마저 부인했다고 민변이 밝혔습니다.
처벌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동안에 많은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라 임산부를 돌봤던 분들이에요.
kbs 뉴스 김명섭입니다.
그러니까 매우